태풍에 대해 알아봅시다. 여름마다 찾아오는 손님, 태풍. 태풍은 무엇이고 태풍이 가진 힘은 어느 정도인지 태풍에 대해 함께 알아봅시다. 태풍은 북태평양 서남쪽에서 만들어져요. 열대지방은 많은 열을 가지고 있어서 열대지방의 여름철 바다에서는 엄청난 양의 수증기가 만들어져요. 수증기가 높이 올라가게 되면 그 자리에 공기가 부족해져서 주변보다 상대적으로 기압이 낮은 저기압이 되게 돼요. 열대지방에서 만들어진 저기압이어서 열대성 저기압이라고 부르는데 이 열대성 저기압이 바로 태풍이에요. 열대지방에서 만들어진 태풍이 우리나라 쪽으로 오면서 강한 바람과 큰 비와 함께 오기 때문에 태풍은 우리에게 피해를 주기도 해요. 바람이 부는 속도에 따라 숨쉬기가 힘들어지기도 하고 나무가 뽑히고 집이 무너지기도 하며 자동차가 뒤집히고 사람과 바위를 날릴 수도 있어요. 정말 바람이 심할 때에는 튼튼한 철제 크레인도 무너뜨릴 수 있을 정도예요. 태풍은 이렇게 피해를 주기도 하지만 물이 부족한 지역에 비를 내려 물을 주기도 하고 바닷물을 섞어주어 바다의 생태계가 유지되는데 도움을 주기도 해요.